김병현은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십오 일생이며 광주에서 자랐습니다. 광주 수창초와 무등중학교 그리고 광주제일고등학교를 나왔다고 합니다. 야구는 아버지의 권유로 사 학년 때부터 시작했습니다. 남다른 재능으로 야구 명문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. 천구백칠십이 년이 아닌 천구백구십구 년 메이저리그 애리조나에 입단했습니다. 세 달 동안 육 승 무패를 기록. 이때 패스트볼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였다고 합니다. 특기는 타자 앞에서 갑자기 솟구치는 업슛, 원반처럼 휘는 프리스비 슬라이더라고 합니다. 이천이 년 최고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. 칠십이 경기를 팔 승 삼 패 삼십육 세이브로 평균 자책 이 점 영사 한국 선수 두 번째로 올스타전에 출전했다고 합니다. 이천삼 년 부러진 방망이에 발목이 맞아 부상을 당했지만 그는 계속 던졌다고 합니다. 김병현 자신이 말하길 그 이후 밸런스가 깨졌다고 말했습니다. 이천삼 년 보스턴으로 이적 후 야유를 퍼붓는 홈팬들을 향해 손가락 욕을 날려 한국 팬들에게 법규형이라고 불렸습니다. 애리조나에서 처음 월드시리즈 반지를 받고 보스턴 이적 후 이천사 년에 우승해 두 번째 월드시리즈 반지를 얻었습니다. 이 타이틀은 그의 인생에서 엄청난 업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.
김광현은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이십일 일생으로 올해 서른세 세가 되었습니다. 이천칠 년에 에스케이에 입단해 약 십 년 동안 좋은 성적을 거둬 메이저에 진출했습니다. 현 샌디에이고에 속해 있으며 계약이 제대로 되지 않아 어쩌면 다음 연도에 한국으로 돌아올지도 모릅니다. 에스케이에서 든든한 뒷받침을 해줬던 사람 중 한 명입니다. 다시 현 에스에스지로 돌아와 에이스의 역할을 하면 하는 팬의 바람이 크다고 합니다.
류현진은 천구백팔십육 년생으로 서른네 세입니다. 류현진은 지금 한국 최고의 선발 투수로 토론토 블루제이스에서 활약 중입니다. 원래는 한화 이글스에 있었는데 이천육 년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이 순위로 한화 이글스에 지명되었다고 합니다. 신인왕, 엠브이피, 골든글러브를 동시 수상 및 케이비오 리그 사상 최초의 루키 시즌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였습니다. 이후로도 한화 이글스 구단 역사상 가장 암울한 시기에 팀의 자존심이자 국내 최고의 투수로 리그를 지배하였습니다. 이천십일 시즌이 끝난 후 본인의 등번호 구십구 번을 한화 이글스의 임시 결번으로 남기고 칠 년간의 국내 커리어를 뒤로한 채 국내 최초로 포스팅 시스템을 통한 미국 메이저리그 진출을 선언하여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 육 년 총액 육천백칠십삼만 달러라는 전례 없는 계약으로 메이저리그에 진출하였습니다. 그리고 현역 최고의 선수들인 클레이튼 커쇼, 잭 그레인키와 실력이 동등했지만 이천십사 년 커리어 초반부터 내려온 혹사의 여파로 데드암 선고를 받고 내리막길로 접어든 듯 했습니다.
하지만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한 실직 복귀율을 뚫고 이천십칠 년 기적적으로 재기에 성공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류현진은 토론토에 와서 포스트 시즌까지 갔으나 아쉬운 실수로 이천이십 년을 마감하게 되었고 지금은 다시 감을 찾아서 다시 이천이십일 포스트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박찬호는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이십구 일 나이는 사십구 세로 만으로는 사십팔 세입니다. 키는 백팔십칠 센티미터이며 몸무게는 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. 띠는 소띠이며 별자리는 게자리입니다. 태어난 곳은 충청남도 공주이며 종교는 불교입니다. 대학교는 사립대학교인 한양대학교를 나왔다고 합니다. 박찬호는 천구백구십사 년 엘에이 다저스에 입단을 해 데뷔를 했습니다. 박찬호는 한국인 최초 메이저리그 백 승을 했습니다.